자, 이제 13장 집합의 연산이다. 자, 13장 집합의 연산 한번 해봅시다. 그래서 일단 여기에 이제 유형 1번부터 유형 1번 합집합과 교집합입니다. 합집합과 교집합. 예, 천천히 하나씩. 자, 일단 두 개의 집합이 일반적으로 이런 식으로 그려요. 두 개의 집합을. 그러니까 부분 집합이 아니라 일반적인 집합은 이제 저런 식으로 구하는 겁니다. 저런 식으로 이제 생각을 하는 거예요. 됐죠? 예, 이렇게 돼 있을 때 우리가 여기서 두 집합이 겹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치? 이 부분이죠. 이 부분. 그래서 요 부분을 우리가 A와 B의 교집합이라고 얘기를 하고, 이놈은 우리가 원소 나열법으로 A의 원소이고 B의 원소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뭐 그냥 보이는 대로 그냥 말 그대로 뭐야? 겹쳐지는 거. 이게 다죠. 그쵸? 똑같이 원소를 하나씩 갖고 있는 거. 됐습니까? 예, 그리고 이렇게 보이는 대로 A와 B를 모두 합친, 모두 합쳤습니다. 예, 모두 합친, 말 그대로 합친 것. 이 합친 부분을 우리가 A 합 B라고 얘기를 합니다. A 합 B. 그래서 얘는 X bar X가 A의 원소이거나 B의 원소인 거 상관없이 다 이게 합집합. 근데 뭐 쉽게 얘기하면 뭐 그냥 그치? 예, 그냥 다 쓰는 거죠. 다. 됐습니까? 그래서 뭐 이 집합의 연산은 지금 처음에 예를 든 것처럼 벤 다이어그램을 이용을 합니다. 당연히. 거의 그래요. 솔직히 복잡한 문제일수록. 됐습니까? 뭐 이런 겁니다. 그래서 벤 다이어그램으로 그냥 뭐 요렇게 하지 않더라도 그냥 벤 다이어그램으로 모든 게 해결이 가능해요. 근데 대표 문제 150번은 그냥 한번 해봅시다. 새 집합, 집합 A는 10보다 작은 홀수인 자연수니까 바로 쓰겠습니다. 1, 3, 5, 7, 9라는 원소를 갖고요. 집합 B는 x bar x는 10의 양의 약수니까 1, 2, 5, 10이겠죠. 그쵸? 예, 그 다음에 C는 4의 양의 약수니까 1, 2, 4를 갖습니다. 예, 벤 다이어그램 그리지 않고 그냥 바로 해보겠습니다. 됐습니까? 예, 보통은 그리는데 얘는 안 그리고 이럴 때 집합 A 합 B 교집합 C는 뭐냐? 이런 문제인데요. 예, 사실은 뭐 교집합이 중요한 거죠. A 합 B를 한다 했으니까 이거 두 개 다 합치면 되죠, 그냥. 됐습니까? 그래서 뭐 굳이 쓰면 뭐 안 써도 그만인데, 예, 굳이 쓰면, 예, 맞아요. 1, 2, 3, 1, 2, 3, 5, 7, 9, 10인 거죠. 됐습니까? 그래서 이 중에서 여기 있는 집합 C랑 겹치는 거니까 1하고 2하고 없네요. 그쵸? 뭐 그래서 이때의 정답은 1, 2죠. 예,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됐죠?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됐습니까? 이해되고 싶으면 이게 간단하죠, 솔직히. 교집합 집합. 그래서 벤 다이어그램 안 그리고 한번 해봤습니다. 자, 이러고요. 이제 유형 2번 뭐 따로 있으니까 그냥 하는데, 유형 2는 이제 서로 소인 집합이라는 건데, 서로 소인 집합이라는 것은 뭐냐면 교집합 배웠으니까 A교 B가 공집합일 때 이때 AB를 서로소라고 합니다. AB는 서로소. 예, 겹치는 게 없는 거죠. 그래서 벤 다이어그램으로 이해를 하면 그림이 이렇게 뚝 떨어지는 걸 얘기합니다. 예, 겹치는 게 없어요. 오케이. 그래서 뭐 문제 풀 건 없고, 그 다음에 이제 유형 3번. 유형 3번은 여집합과 차집합이라는 건데, 여기서는 이제 제목을 좀 바꿔서 전체 집합이라는 거하고 그리고 여집합이라는 거, 여집합, 그리고 차집합이라는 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봅시다. 전체 집합, 여집합, 차집합. 그래서 우리가 이 전체 집합만 그냥 따로 설명을 하면 이 전체 집합을 우리가 기호로 이렇게 U라고 씁니다. 예, 유니언. 그래서 얘는 모든 집합을 포함하는 가장 큰 집합입니다. 됐죠? 예, 모든 집합을 포함하는 가장 큰 집합. 됐어요. 그래서 문제에서 U, 전체 집합이 나와 있다면은 걔를 벗어나면 안 됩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전체 집합을 1부터 10까지 내가 정해놓고 집합 A를 x bar x는 2의 배수라고 하면 만약에 이 말이 없더라면 당연히 이 A는 무한집합이 됩니다. 그쵸? 2의 배수니까 끝없이 나가잖아요. 근데 전체 집합이 떡하니 버티고 있으니 얘는 당연히 A는 이 U의 부분집합이 돼요. 그래서 이때는 당연히 2, 4, 6, 8, 10에서 끝나는 거예요. 전집합이 있으니까. 없으면 당연히 무한집합이지. 그래서 전집합이라는 것은 모든 집합을 포함한 가장 큰 집합을 나타냅니다. 알겠습니까? 자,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이쪽으로 와서 뭐 어쨌든 두 집합 A, B를 이제 일반적으로 그렸을 때 차집합이라는 것부터 알아보면 요만큼 베어먹은 거 보이네. 요만큼, 그치? 예, 요만큼을 우리가 뭐라고 하느냐? A 차집합 B라고 합니다. 그래서 얘는 보이는 대로 이놈의 원소는 A에는 포함이 되지만 B에는 포함되지 않는 놈들. 됐습니까? 자, 그런데 이걸 잘 보시면 어라? 그럼 선생님 이거랑 똑같네요. 예, 맞아요. 그쵸? A 빼기 A교 B, 한마디로 A 빼기 B면 A에서 B랑 겹치는 거 빼자라는 거죠. 벤 다이어그램을 이해할 수 있죠, 충분히. 그쵸? 예, 그리고 아직은 안 나왔습니다만은 이따 뒤에서 나올 거 요거랑도 똑같습니다. 일단 미리 적어 놓을게요. A교 B, C랑 똑같습니다. 됐습니까? 미리 적어 놓을게요, 그냥. 예, 오케이. 그러면 뭐 문제랑은 뭐 하나만 쓰면 되긴 됩니다만 이 부분은 뭐가 되죠? 예, B 빼기 A가 되겠죠. 그치? 자, 그런데 여기서 EX, EXP. 만약에 그럼 A 빼기 B가 A라면 이건 무슨 뜻이 됩니까? 어라, 신기하네. A에서 B를 뺐더니만 그냥 자기 자신이 돼요. 그럼 위에 거 여기 요 부분을 이해하면 되게 쉽게 알 수 있어요. 그쵸? A 차집합 B라는 건 뭐라고 그랬어? A에서 겹치는 걸 빼는 거죠. 근데 A 빼기 B라니까 자기 자신이 나왔다는 얘기는 겹치는 게 있다 없다? 없다는 소리가 되는 거잖아. 뺄 게 없다는 얘기잖아. 그러니까 교집합이 있다 없다? 없다는 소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뜻은 아주 중요한 거, A교 B가 공집합. 맞아요. 서로소라는 뜻이 돼버리는 거예요. 되게 중요해요. 사실 요거 요 정도까지는 알고 있어야 돼요. 아, 그렇잖아. 빼서 자기 자신이면 서로소라는 얘기잖아. 그쵸? 예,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차집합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그래서 이건 전체집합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떤 전체집합 안에 한 집합 A가 있을 때, 그쵸? A가 있을 때 A를 뺀 나머지, 예, 여사건이란 말 들어봤을 거예요. 경우의 수 할 때 A를 뺀 나머지 이 부분을 우리가 뭐라 그런다? A의 여집합이라고 부릅니다. A의 여집합. 됐죠? 예, 그래서 이거를 X bar X는 A에는 들어가지 않지만 and 예, 당연히 전체를 벗어날 수는 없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여집합이에요. 되셨습니까? 예, 그런데 뭐 여기까지 하긴 했는데 뭐 사실은 여러분들이 이 정도 문제는 예, 벤 다이어그램으로 다 해결하면 됩니다. 이해됐죠? 예, 오케이. 그래서 이해됐죠? 예, 이렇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뭐 문제를 하나 풀어보면 158번을 풀까요? 그냥 예, 158번을 볼게요. 대표제는 아닌데 158번이 벤 다이어그램이 그려져 있으니까 걔를 해봅시다. 그래서 전체 집합에서 예, 전체 집합에서 두 집합 A하고 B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원소가 A, B 그리고 C, D, E 그 다음에 F하고 G가 이렇게 바깥쪽에 있습니다. 집합 A의 원소는 A, B, C고 집합 B의 원소는 C, D, E란 소리죠. 그쵸? 네, 뭐 교집합은 당연히 C인 거예요. 이렇게 돼 있을 때 우리는 뭐를 구하느냐? A 합 B에서 뭘 빼요? 교집합을 하래. 그래서 A 빼기 B의 여집합과의 교집합을 구하시오라는 <laughs> 문제입니다. 아이 더럽네. 그쵸? 자, 근데 일단 뭐 천천히 해봅시다. A 빼기 B니까 뭐예요? 요거죠. 이해됐죠? 요거죠. 벤 다이어그램 그냥. 그치? 요거죠. 근데 그거에 뭐야? 여집합이지. 됐습니까? 예, 그러니까 요 뒷부분만 먼저 그냥 예, 구해내면 예, A 빼기 AB 빼니까 C, D, E, F, G가 됩니다. 그쵸? 걔랑 교집합 A 합 B네요. A 합 B. 그치? A 합 B니까 아, 요건 안 그래도 될 것 같은데. 그쵸? 다시 한번 A교 B, A 합 B랑 예, 요건 안 그래도 되겠다. A 합 B랑 교집합 이거죠. 그쵸? 그러니까 당연히 문제는 끝나버렸네요. 뭐가 되죠? C, D, E가 되죠. 예. 이렇게 되는 거죠. 그쵸? 뭐 이런 식으로 푸는 겁니다. 어렵진 않을 겁니다. 해보시면. 아니, 그렇잖아. A와 B니까 얘랑 지금 겹치는 거 C, D밖에 더 있어, 지금. 그치? 그래서 이렇게 벤 다이어그램과 원소 나열법을 적절하게 사용하면 됩니다. 이해됐습니까? 예, 오케이. 그래서 지금 일단 아주 기초적인 예, 집합의 연산, 합집합, 교집합, 여집합 이렇게 배웁니다. 다음 예, 유형 4번, 5번이 되어 있는데 이거는 뭐 풀어줄 건 없어요. 일단 필기만 그냥 하면 유형 4번, 5번.
그냥 필기만 하면 집합의 연산은 집합의 연산에 대한 기본적인 거는 뭐 지금까지 쭉 풀었는데 사실 100%까지는 좀 아니더라도 90% 이상은 벤 다이어그램을 이용한다라는 거, 뭐 그 얘기입니다. 이건 뭐 그래서 풀어줄 게 없어요. 그래서 160번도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놓고 시작하자 이런 얘기가 되는 겁니다. 하나 해줄까요? 아니 필요 없죠. 이 160번 한번 해보자. 그래서 160번 문제를 보면 이런 겁니다. 전체 집합이 1부터 10까지죠. 아, 9까지네요. 10보다 작은 자연수니까 9까지인 거고. 그리고 어라 힌트가 A 빼기 B가 157, 그리고 A교 B가 뭐야? 39. 그 다음에 힌트 하나 더. A 합 B의 여집합이, A 합 B의 여집합이 2, 4다 돼 있는데 이걸 연산으로 식으로 쓰려고 하지 말고 벤 다이어그램을 이렇게 그리자는 얘기예요. 그래서 벤 다이어그램을 그린 다음에 A, B를 이렇게 그리죠. 됐습니까? 그쵸? 그려놓고 이제 채워나갑시다. A 빼기 B가 뭐라고요? 써있네요. 1, 5, 7입니다. 여기다 1, 5, 7을 쓰겠습니다. 그리고 A교 B는 3, 9라고 여기가 3, 9인 거죠. 이렇게. 그쵸? 맞잖아요. 그 다음에 어라? 요건 뭐야? 이 바깥쪽이죠. 여기가 2, 4입니다. 됐습니까? 예, 근데 전체가 1부터 9까지니까 1, 2, 3, 4가 없네. 4, 아, 4 여기 있구나. 1, 2, 3, 4, 5, 6이 없네. 6, 7, 8이 없네. 9 이렇게 되는 거지. 됐으니까 이런 식으로 채워나가는 거죠. 예, 그래서 여기서 요구하는 집합 B는 예, 눈에 보입니다. 3, 6, 8, 9다. 이렇게 풀란 얘기예요. 그래서 벤 다이어그램을 이용한다. 이런 거. 뭐 별로 어렵지 않죠? 뭐 아마 막상 풀어보면 더 쉬울 거예요. 오케이. 다음 유형 6번. 유형 6번. 그래서 지금까지 배웠던 걸 응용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뭐 응용이라고 할게요. 그냥 응용. 예, 미지수 구하기. 이렇게 할게요. 괜히 뭐 말은 뭐 집합의 연산, 미지수구하기인데 지금까지 배운 걸 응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벤 다이어그램 그려도 되고 안 그려도 상관은 없습니다. 됐죠? 예, 그래서 뭐 적어줄 건 없고 165번 문제를 보면서 한번 설명을 해봅시다. 대표 교재. 집합 A가 뭐라고 돼 있어? 마이너스 1, 0 그리고 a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4죠. 오케이. 그리고 집합 b는 뭐라고 돼 있냐? 2랑 마이너스 a 플러스 3 그리고 a제곱 마이너스 a 역시 마이너스 3에 대하여 a교 b가 뭐래니? 마이너스 1하고 2라고 되어 있을 때, 이럴 때 a의 값을 구하세요 라는 문제죠. 근데 벌써 어떻게 푸는지 감 잡히실 겁니다. 예, 뭐냐? A교 B의 의미가 뭐예요? A에도 있고 B에도 있고 얘네 둘이 다 여기 있어야 되는 거죠. 그치? 뭐 이런 얘기잖아요. 물론 그 밑에 문제 조금 다르긴 합니다만은 예, 뭐 비슷하게 풀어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A교 B니까 어라? 여기 마이너스 1이 있네요. 오케이. 그럼 얘가 2란 얘기네. 그치? 물론 여기는 2가 있습니다. 2가 있죠. 그럼 둘 중 하나가 마이너스 2란 얘기죠. 그럼 누굴 푸는 게 더 편해요? 당연히 얘를 먼저 푸는 게 편하죠. 그렇잖아. 하나만 하면 되는 거니까. 뭔 말이 됐죠? 다시 한번. 2가 여기 있네. 그럼 얘네 둘 중 하나가 이거네. 아이씨, 그거보다는 마이너스 1이 여기 있네. 그럼 얘는 0은 아니니까 2겠네. 됐습니까? 뭐 이런 식으로. 네, 그래서 예, 위에 걸 먼저 봅시다. 그래서 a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4가 2다. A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6이 0이다. A 플러스 3, a 마이너스 2는 0. 이렇게 되는 거죠. 됐습니까? 예, 그래서 두 가지가 나옵니다. 그래서 첫 번째, a가 마이너스 3일 때부터 하면, 예, 그때 집합 a는 예, 마이너스 3이에요. 그래서 마이너스 1, 0 당연히 2죠. <laughs> 예. 그럼 집합 b는요. 예, 2가 있었고요. 마이너스 3을 대입하니까 얼마 됩니까? 7이 되죠. 그리고 마3 대입하니까 9 더하기 3 빼기 3이니까 9가 됩니다. 아웃. 그쵸? 예. 여긴 지금 마일하고 2가 있지만 예, 마일이 보이질 않네요. 그쵸? 뭐 이런 식으로 이해되죠? 무슨 말인지? 뭐 그러면 두 번째 A가 2겠지. 뭐 솔직히 얘기해가지고 그쵸? 2일 거 아니에요. 2 맞을 겁니다. 그래서 A가 2가 맞는지 확인해 보니까 집합 A는 마일 0하고 당연히 2입니다. 집합 B는요. 2하고요. 2를 대입하니까 1이 되고요. 그쵸? 예, 2를 대입하니까 2는 4, 예, 얼마 되냐 그러니까 2고 예, 이렇게 하니까 2고요. 예, 마이너스 1이 되는 예, 맞네요. 그쵸? 예, 그래서 A는 2다. 뭐 이런 식으로 푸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됐어요. 그래서 여기까지가 연산의 기본이에요. 알겠죠? 예. 일단 여기까지 하고 끊자.